안녕하세요. 화초와이프입니다. 장대비가 내리는 주말 아침입니다. 저 걸이대에 있는 라임제라는 이 비를 다 맞고 있네요. 최근에 좀 더 많은 꽃이 피어가지고 참 예쁜데 <laughs> 겨울에는 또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저 테이블 밑에 그늘진 곳에서 겨울을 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꽃대를 내주고요. 또 짧게 잘라줬더니 어, 가지도 늘어지지 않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유지하네요. 어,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리갈 제라늄은 다른 제라늄과 달리 어, 조금 수월하게 꽃을 피워준다는 겁니다. 어, 확장형 베란다 따뜻한 데만 두지 않으면 얘는 좀 추울수록 많은 꽃대를 예쁘게 그렇게 내준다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습니다. 몇백 명이 해주셨어요. 그 단연 일 등이 요 칸탕메이입니다. 제가 어떤 분한테 그랬네요. 내년 봄에는 전체 테이블에 이 꽃으로 꽉 채우고 싶어요. <laughs> 그랬네요. 우스갯소리로. 그 정도로 참 매력적인 꽃입니다. 은은하니 아, 참 실증나지 않고요. 순둥순둥하면서 어, 짱짱하게 키우면서 어, 시월 말까지는요, 수형을 잡아가면서 어, 그렇게 잘라주면 삽수도 생기고 또 삽목캐고 어, 또 요것도 좀 더 짱짱하게 크고 좋더라고요. 요게 외목대로 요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참 예쁘죠? 요게 일 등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요것도 작년에 많이 보여드렸죠. 롱 화분입니다. 삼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여기다가 요렇게 늘어지게 음, 나름대로 짧게 잘라준다고 했는데도 요렇게 많이 늘어나, 늘어지네요. 요거는 제가 의도적으로, 어, 롱화분에 심어서 요렇게 늘어지게 키우려고 했기 때문에 요렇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외목대가 예쁘세요? 아니면 <laughs> 여기 롱화분에, 아, 저 롱화분이 잘 안 보이네요. 요렇게 꽃도 나름 괜찮죠? 아직까지 꽃은 만개하지는 않았어요. 요게 단연 일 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등이요. 어, 요게 수형이 예뻐서 그랬는지 요게 그랑파쇼입니다. 요게 이 등이었어요. 거의 비슷비슷했지만 칸탕메이만 그냥 월등하게 일 등이었어요. 그리고 요게 이 등이었습니다. 얘도, 음, 외목대로 키우고 있고요.
요 동그란 수형으로, 음, 잘라줘가면서 키우면 얘도 병충해 걱정 없이 리갈 종류들이 그렇잖아요. 음, 참 매력적인 꽃이에요. 그랑파쇼. 그리고 거의 비슷했지만 여기 에스케이 자르, 이것도 많은 표를 얻었어요. 아, 요 꽃잎이 좀 특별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어쩌면 어김없이 봄이 되면은 그 추운 겨울을 저희 베란다 영상 이 도까지 내려갔었습니다. 작년에. 그런데도 이렇게 예쁜 꽃을 내줍니다. 요게 에스케이 자르입니다. 향기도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칸탁 매티입니다. 요것도 정말 사랑받아 마땅합니다. <laughs> 얘도 외목대로 키우고 있고요. 이렇게 최근에 많은 꽃을 피워줍니다. 얘는 좀 꽃피는 그 속도가 좀 늦어요. 그죠? 이런 칸탁 시리즈가 조그만 꽃들일수록 꽃이 서서히 피죠. 아, 그래서 정말 얌전히, 어, 정말 봄을 장식합니다. 칸탁 매티, 여러분들 예쁘죠? 그리고 요거 거의 비슷하지만요. 칸탁 퍼펙션. 어, 요것도 요거 이 년 키운 겁니다. 제가 삽목해서 모주가 원체 커가지고 요거는 이 년 키운 겁니다. 이거는 정말 삽목이 잘 돼요. 백 퍼센트 성공률입니다. <laughs> 그냥 어떤 흙에 꽂아놔도 순둥순둥하니 리갈 종류들이 또 삽목이 잘 되는 그런 또 특징이 있죠. 이렇게. 그리고 비슷비슷하지만 칸탁 더블 다이몬을 또 좋아하셨어요. 요 밑에 제가 내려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더블 다이몬입니다. 송화가루가, 아, 저희 베란다는 송화가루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꽃이 조금 송화가루가 보이죠? 요것도 더블 다이몬이라서 꽃이 이렇게 더블로 핍니다. 얘도 <laughs> 외목대입니다. <laughs> 외목대 보여드리기가 이렇게 어렵네요. <laughs> 동그랗게 참 요것도 예쁘게 잘 컸어요.
그렇게 해서 많은 그 표를 받은 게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의외로 또 요게, 어, 또 라임은, 어, 제가 좀 수영 관리하기가 어렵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 라임은 구할 수 없어요. 어, 저희 동네에는 없어요. <laughs> 그러시면서, 어, 이걸 꼽아주신 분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이건 정말 꽃이 참 예쁘죠. 그리고 꽃 인심이 좋아요. 이렇게 보세요. 꽃대가 정말 다글다글해요. 근데 꽃잎이 다른 해에는 이렇게 질 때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음, 글쎄 좀 두, 두고 봐야 되겠지만 요렇게 그냥 얌전하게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잘라주기도 조금 수월하고, 아, 그 이유는 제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여기에 라임 제라입니다. 이렇게 얘도 외목대로, 얘는 저희 집에 꽤 오래됐죠. 요거 모주니까요. 요렇게. 그리고 이것도 어, 너무 예뻐요 그러면서 오렌지빛이라서 또 화려하잖아요. 그죠? 이것만큼은 제가 진짜 몇 년을 키워서 저 목대 보면 다 고목이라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고목이 됐습니다. 요렇게 요거는 제가 꽃이 원체 화려해서요. 항상 요 자리에서 제가 유튜브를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배치도 신경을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키도 크면서 꽃도 화려하고, 그래서 이제 수형하고 상관없이 그냥 끝까지 화분 끝까지 흙을 덮을 정도로 그냥 유지합니다. 요렇게. 아, 예쁘죠? 여기 이제 보면 핑크와 오렌지와 삭소롬과, 그리고 저쪽에 보면 총채 빨간색 요렇게 하니까요. 어, 정말 <laughs> 저희 남편이, 어, 그, 원래 꽃을 안 좋아하고 제가 꽃으로 유튜브 한다니까 베란다에 좀 먹, 먹을 거 좀 심으라고 처음에 그랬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베란다를 보면서 아, 그렇게 물들어가나 봐요. 아, 여보, 내가 봐도 정말 예쁘다. <laughs> 아, 이 꽃을 보면서 살 수 있어서 정말 좋다. 그러면서 또 모처럼 칭찬을 받아봤네요. 아, 경상도 남편이라 칭찬이 정말 인색해요. 그냥 표정 보고 아, 좋은가 보다 이 정도로 <laughs> 살았는데 최근에는 꽃이 원체 이쁘게 폈잖아요. 다들 베란다 올해 리갈들 예쁘게 폈더라고요. 그래서 칭찬을 받아보네요. <laughs> 어, 영양제 구입하시고 또 이제 아직 배송을 못 받으신 분들 이게 주소가 잘못되거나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고정 댓글란에 입금자 이름을 또 적어 놓을게요. 어, 빨리 못 받아보셔서 또 답답하실 수도 있을 텐데 문자로 확인하시길 바래요. 오늘은 요렇게 일 등한 <laughs> 영예 일 등 칸탁 메이. 아, 정말 이거는 삽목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올해는. 음, 그래서 좀 나눔을 좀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 선반 위에 삽목을 해보니까 자신감도 생기고요. <laughs> 약속할게요. 칸탁메이, 어, 나눔 이제 해가지고 나눔 많이 할게요. 요렇게 비오는 주말에 또 영상을 담아봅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일교차가 심해서 정말 감기 환자가 많더라고요. 늘 조심하셔야 돼요. 행복하시고요. 연휴도 잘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